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국내 미발표 작품은 아니고요. 국내에서 공연된 바 있지만 다시 한번 공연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준비한 코너입니다.
음.
히얼마이송 Reprise라고 코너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저 연습실에 저 혼자 붙여봤어요.
어, 네. 아, 그 작은 코너 하나 혼자 만드셨군요. 아, 전 코너 이름이 전혀 없는데.
히얼 My 히얼마이송 Reprise에서 소개해드릴 작품은 천구백팔십구 년 오프브로드웨이에서 초연이 되었던 뮤지컬 closer than ever입니다.
네. 네.
뮤지컬 미스 사이공의 작사가인 리차드 몰트비가 본인과 본인 주변의 인물들의 이야기를 가사로 쓰고 여기에 토요일 밤의 열기 작곡가인 데이비드 샤이어가 음악을 붙이면서 완성된 레뷰 형식의 작품입니다.
음. 어,
사랑을 포함해서 인간이 인간과 관계를 맺으면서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을 어, 레뷰로 표현한 작품인데요.
어, 그러면 지금 공연하고 있는 I Love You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가요?
네, 굉장히 흡사한 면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음.
이천육 년에 대학로에서 류정한, 고영빈 배우의 주연으로 공연이 되었었습니다.
오.
다양한 연령대의 다양한 감정의 카테고리를 다룬 원작에 비해서 한국 어, closer than ever 프로덕션은 어, 삼십 대 청춘 남녀의 사랑과 꿈이라는 보다 한국 시장에 맞게 각색이 되어서 공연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 네.
작품 내에서는 이 포스터에도 나와 있는 문이라는 것이 큰 역할을 하는데요. 이 문이 열릴 때 에피소드가 전해지고 문이 닫히면 에피소드가 끝이 나는, 결국 이 문을 열고 닫음을 통해서 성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매개체네요. 문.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만나보실 노래가 두 가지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작품의 오프닝인 Doors 그리고 데이비드 샤이어, 작곡가 데이비드 샤이어의 자전적인 이야기가 들어가 있는 If I Sing을 감상하실 건데요.
네.
이 데이비드 샤이어가 다섯 살 때 음악가인 아버지가 본인의 무릎에 데이비드 샤이어를 앉히고 처음으로 피아노를 만지게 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음악적 영감을 준 아버지에게 바치는 자전적인 노래.
네, 그래도 피디님이 지으신 코너 이름이니까 크게 외치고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응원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 준비된 코너는 뮤지컬 콘서트 히얼마이송에서 특별히 준비한 히얼마이송 Reprise입니다.